안녕하세요, 냥이아빠입니다. 처음 자취를 하고 소닉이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날로부터 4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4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영상을 업로드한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 하지만 어그로, 그래로 바뀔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했습니다. 당신의 2023년을 책임질 냥이아빠 캘린더부터 핸드폰에 냥이아빠 하나쯤은 괜찮잖아요. 그립톡, 전혀 따갑지 않은 소닉이 키링과 일코불가 냥이아빠 키링, 마지막으로 소닉 피츄 꾸릉스마스 엽서까지 아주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난과 시련이 있었지만 결국 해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캘린더가 세상 속에 공개, 고개 들어 준비해. 이 엄청난 캘린더를 소유할 준비, 준비됐으면 소개 시작할게. 효진이가 말하던데 이런 굿즈 사면 꼭 뒤에 사진에 글씨가 써져 있어서 벽에다 붙이고 싶은데 애매할 때가 많아 라는 말을 적극 반영. 그대로 뜯어서 붙일 수 있게 전면 사진 이것 좀 봐요. 솔직히 귀엽죠? 1000개의 사진 중 어떤 것이 좋을까? 화질이 좋은 것도 있었지만 난 화질보다 귀여움을 선택해. 귀여움이 바로 인생의 진리지. 달력이 또 그냥 평범한 달력이 아닙니다. 꾸릉이 천이 빠진 날부터 소닉이를 데려온 날, 피츄를 데려온 날 등등 많은 기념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달력입니다. 게다가 엄청난 건 제 생일도 기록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12월 21일이 얼마 안 남았네요. 선물 같은 거 안 주셔도 됩니다. 조던 3 파이어 레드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달력은 선착순 500개, 그 이후부터는 예약 주문, 예약 주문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구매. 달력 사면 스티커까지 동봉해줘. 애인한테 부탁해. 여보야 나 이거 구매해줘. 애인이 없구나. 미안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 다양한 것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립톡 키링 엽서 그리고 준비된 건 없으나 리듬은 계속 흐르니 말은 계속 해야 돼. 그립톡은 화이트와 블랙으로 준비. 여러분들은 지갑으로 혼꾸녕을 준비. 내가 키링을 좋아하니 키링도 준비했어. 포켓몬 키링 키가 아니고 키링이야. 이렇게나 아름다운 엽서는 없어. 없었던 마음도 엽서로 바꿔. 엽서 키링 그립톡 캘린더 다 구매하면 기분이 더 좋아. 내가 하고 싶은 얘긴 다 했어. 없는 거 빼고 다 있어. 어서 들어와서 확인해. 확인하고 주문 버튼 눌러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그 새끼야는 너무 흥분하다 보니 나와버렸습니다. 네, 댓글에 링크나 냥이아빠 스토어 탭을 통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냥이아빠였습니다. 안녕.